자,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이번에는 옴닉의 반란 상자를 깔 건데요. 제가 이거 진짜 안 지르려고 했는데 계정비도 한 개 더 사야 되긴 하고, 근데 이게 제가 메르시랑 그 뭐였지? 그 한 개 안 나온 게 있거든요. 메르시랑 그래, 위도우랑 메르시랑 이걸 갖고 싶었는데 그게 안 나와가지고 아이고 어쩔 수 없이 샀습니다. 그리고 어차피 사놓으면은 다음 할 때 이제 크레딧 쌓여 있으니까 그래서 일단 샀습니다. 자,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방송 보시는 분들 요걸로 살짝 변명을 하자면은 지금 프레임 보이시죠? 200 최대로 설정해놨는데 200 잘 나온다는 거. 방송 끄고 하면 이렇습니다. 아무튼 뭐 일단은 가보겠습니다. 네, 시작이 안 좋죠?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직은 뭐 파란색이 한 개 늘어났네요. 전설! 나이스! 위도우 바로 나옵니다. 아이고, 이거 환불 안 되나 상자? 아니, 나머지 40개 환불하고 싶은데 돈 아까운데 갑자기? 위도우 금방 나왔네? 참고로 저는 지금 겐지, 맥크리, 토르비욘 두 개 다 있습니다. 자, 일단 위도우 게이드. 뭐 다른 거 별거 없고요. 자, 위도우 일단 얻었고, 이제 메르시만 얻으면은 저는 솔직히 다 만족하거든요. 뭐 트레이서 같은 거는 솔직히 전설. 일단 크레딧. 트레이서 같은 거는 그렇게까지 원하진 않아가지고 영웅 스킨이다 보니까. 겐지 이 자세 또 나오네. 자, 일단은 전설 두 번 떴죠. 위도우 한 번, 크레딧 한 번. 자, 또 갑자기 안 나오네. 자, 상자 10개 깠는데 10개에 전설 2개입니다. 슬슬 또 나올 때가 됐는데 안 됐고. 갑자기 또 삘이 안 좋은데? 위도우 하나 먹고 끝나는 거 아니겠지? 토르비욘? 새로 나왔구나. <laughs> 아니, 새로 나왔구나. 아니, 토르비욘 다 모으네? 토르비욘 스킨도 다 있는데. 제냐타? 뭐야 이거 스파이더맨이야? 뭐야? 아, 놀래라. 오, 이런 것도 있었구나. 나 천장에 붙어있는 줄 알았네.
젠야타도 신기한 게 있구만. 자, 근데 전설이 왜 안 나오죠? 34개 남았네요. 33개 남았습니다. 이제 솔저도 하이라이트가 있나요? 아니구나. 감정표현. 나이스. 메르시 제발. 아, 여러분 한조 하세요. 아, 한조라니. 저도 없는, 하필 또 없는 한조라 가지고 돈도 안 줘요. 아, 이거 20개 전설 3개 떴습니다. 근데 이거 느낌이 안 좋은데? 30개 남았습니다. 아, 이거 안 좋은데? 아, 이거 안 좋은데? 자, 영웅 널색 더 있는 거고요. 아, 이거 메르시 뽑아야 되는데 점점 안 나오네요. 메르시 뽑아야 되는데 하이라이트가 나왔네. 오, 전설. 아니, 있는 거야, 씨. 아, 있는 거. 아니, 토르비욘 3개 나왔어 벌써. 이벤트 시작하고 토르비욘만 나오네. 겐지 맥크리는 제가 크레딧 모인 게 있어가지고 산 거고. 빡치네. 아, 이거 위도 하나로 끝나나 설마? 너무 안 나오는데? 제발. 30개 깠습니다 지금. 30개 깠는데 위도 하나 먹었어요 저는. 제발 크레딧이라도 많이 주던가. 전설 떴는데 일단은 정크랫이네. 아, 또 없는, 하필 또 없는 거라 가지고 크레딧 안 주는 거 봐. 아, 개망하네 이거 진짜. 아, 이거 진짜 이제 15개 남는데? 아니 뭐야 이거. 메르시 하이라이트가 없었구나 많이. 아, 근데 이거 좀 전설 나올 때도 됐는데. 옴닉의 반란, 토르, 위도우 이렇게 두 개 나왔어요 지금. 거의 40개 까고 있는데 아니 이거 뭐야 이건. 아이씨 뭐야 이건. 왜 젊은이가 껴준다 씨. 뭐야 이게. 아 진짜 듬직하네. 솔저? <laughs> 아 이거 적 죽여놓고 하면은 재밌겠다. 아 근데 이거 또 해야 되는데 전설 너무 안 나오는데. 일단 크레딧은 모였네요 다행히도. 전설 제발. 아 오리사? 그게 없는 거라서 다행이다. 오리사가 언젠가 버프가 되겠죠? 전설! 2연속 트레이서. 만족은 한다. 아유, 트레이서 전설 스킨 아닌 줄 알았는데 전설이었네요. 이렇게 되면은 메르시만 뽑으면은 요번 스킨은 다 뽑습니다. 근데 메르시가 뽑히지 않나? 이거 크레딧으로 사야 되나? 아 이게 크레딧 모아놔야 좋거든요. 다음 또 이벤트 할 때, 다음 이벤트 스킨 할 때 크레딧 있으면은 또 현질을 안 해도 되니까. 전설 제발! 제발! 아니! 또리사야 또리사. 아, 4개. 아 제발. 메르시 뽑자 메르시. 일단 아니고. 아니 이거 말고. 메르시 메르시. 전설 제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. 아 중복 오지네 진짜. 마지막에 잘 나오네 스퍼트로. 근데 메르시는 안 나오네. 마지막입니다. 제발. 제발. 없어 그런 거. 그런 거 없어. 아 진짜 뭔가 아쉬운데. 겐지, 일단은 겐지랑 맥크리가 구경을 못했죠. 근데 겐지 맥크리를 크레딧으로 예전에 사놓은 게 잘 했네요. 오버워치 제가 하계 전리품 상자 하는 이후에는 현질을 안 했었는데, 그래도 크레딧 모인 걸로 괜찮네. 일단 메르시 사고요. 메르시 사면은 바스티온 먹었었고, 솔저는 없었죠 스킨이.
그 다음에 오리사 스킨 먹었고, 위도우 두 번 나왔고, 토르비온은 이거 제가 현질하기 전에 이미 레벨업한 상자로 이거 두 개를 다 먹었었기 때문에 좀 아쉽네. 트레이서 나왔고요. 트레이서라도 또 나와서 다행이다. 없는 것보다 나으니까. 그리고 황금무기도 조만간 살 수 있겠네. 황금무기 또 추천받습니다, 여러분들. 저번에 추천 받아가지고 저번에 시메트라를 강제로 구매를 했었는데, 이거 좀 아깝긴 한데 여러분들 또 황금무기 또 추천받습니다. 댓글 달아주시면은 좋아요 제일 많은 영웅으로 또 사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막 이상하게 저랑 좀 연관 없는 완전 완전 연관 없는 막 정크랫 이런 거는 안 살 거고요. 이제 조금 제가 자주 하는 그런 걸로 이제 관련해서 한조는 이미 있습니다. 한조 자주 하는데 한조는 이미 샀어요. 그렇기 때문에 관련 있는 걸로 지금 트레이서 없고요. 솜브라 어차피 내가 안 하니까 메이, 트레이서, 젠야타, 토르비욘, 뭐 윈스턴, 자리야, 라인, 로드호그, 아나? 뭐 요런 정도에서, 요런 정도 범위에서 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무튼 그리고 마지막으로 블리자드 관계자 여러분들께 파라 스킨 좀 내십시오. 파라 스킨 좀 주세요, 제발. 이상입니다.